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돈 들이지 않고 또 풍요와 그 돈복을 우리 곁으로 가득 불러들인다고 해서 그 풍수에서 그 강추하고 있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 방법이 있습니다. 이 내용 간단히 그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이 풍수 방법은 여러분들께서 그 밤에요, 그 식사를 마친 후에 그 시간부터 이제 하실 수 있습니다. 집안이 그 차분히 그 정리정돈이 된 상태에서 쌀을 그 한 그릇 생쌀을 준비를 해 주십시오. 그리고 여러분이 그 지금 사용 중인 그 숟가락을 하나 준비를 하셔서요. 쌀을 담은 그 쌀그릇을 그 식탁 정중앙에 그 하룻밤, 그 하루 동안 이제 두시는 겁니다. 그 쌀그릇에 그 생쌀 그 정중앙 그 한가운데 수저를 그 꽂아주시는 겁니다. 수저가 그 넘어지지 않고 안정감 있게 그 밤새 그 세워져 있으려면 준비되는 그 쌀의 양이 너무 또 적으면 안 되겠죠. 적당히 그 그릇에 쌀을 그 담아주신 후에 이렇게 해주시는 겁니다. 그리고 아침에 그 일어나셔서 원위치를 그 시켜주시면 풍수 방법이 깔끔하게 그 마무리가 됩니다. 이렇게 그 너무나 간단한 이런 그 풍수 방법이 돈 가지고 그 고생고생한 분들이 이런 그 풍수의식으로 돈운이 그 좋아지는 그런 그 사례가 아주 많은데요. 그 이유가 있습니다. 풍수의식의 그 주된 공간인 그 식탁 정중앙의 그 풍수적인 그 주인은 재물밭의 그 핵심 노른자의 그 토대를 암시합니다. 또 사용되어지는 그 쌀의 암시는 집안으로 들어올 그 번영 그리고 풍요의 씨앗이 되어줍니다. 그리고 생쌀 속에 그 쓰러지지 않고 또 중심을 잡고 서 있는 이 숟가락의 풍수적인 그 암시가 있습니다. 흔들림 없이 그 견고함을 갖춘 그 돈복이 중단 없이 또 집안으로 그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암시를 줍니다. 식탁 공간은 그 가족 구성원 그 모두가 매일 그 이용하는 공간이죠. 이런 이유로 그 가족 구성원들의 그 재물복이 안정감 있게 그 쌓여질 수 있는 그런 암시를 또 함께 주게 됩니다. 쌀 위에 이렇게 그 세워진 그 숟가락은 돈이 그 낭비되거나 또 투자의 그 실패로 돈이 그 손실이 되거나 또 잘못된 그 재정적인 그 환경의 위험으로부터 또 보호를 받는 그런 그 암시까지 얻게 됩니다. 이때 여러분들께서 그 한 가지는 꼭 유의를 해 주셔야 하는데요. 만약에 그 저녁 식사 때 비린 것을 그 잡수셨다면 이날은 그 피하셔야 합니다. 비린 것을 그 저녁 식사 때 그 먹지 않은 그런 날을 고르셔서요. 또 이렇게 해주시면 좋고요. 이 풍수의식은 여러분들께서 그 하신 후에요, 돈복 터지는 그 풍수 효과를 그 보신 후에 재정적인 그 개선 효과를 체감적으로 그 느끼신 후에는 또 간헐적으로 이렇게 그 반복을 해서 가끔씩 또 해주셔야 되겠죠.